안녕하세요. 구로노인종합복지관 가락장구 강사 곽용숙입니다. 오늘도 행복 속에 향기로운 날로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난주 배우신 오늘도 신고산 타령 다시 배워볼까 합니다. 네, 지난주는 1, 2, 3절까지 가르쳐 드렸는데요. 오늘은 1절 한번 부르시고 4절, 5절, 6절, 7절, 9절까지 해볼까 합니다. 네. 자, 다시 한번 자, 해보겠습니다. 장단은 떵, 떡, 쿵, 따, 쿵, 시작. 떵, 떡, 쿵, 따, 쿵, 떡, 떡, 쿵, 따, 쿵, 떡, 떡, 쿵, 따, 쿵, 떡. 신고산 시작. 신고산이 흐르르 함흥착하는 소리에 구고산 그네기 담보집만 사누나 어랑 어랑 어야 어야 너야 내 사랑아. 백두산 명물, 백두산 명물은 들쭉 열매인데 압록강 굽이굽이 이천리를 흐르네. 어랑 어랑 어야 어야 너야 내 사랑아. 네, 5절은 구부러진 할 건데요. 구부러진은 이제 조금 노래 창법이 바뀌어서 예, 내려서 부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백두산 이렇게 부르셨죠? 근데 구부러진은 구부러진 노송남근, 예, 따라해 보세요. 다시 구부러진 노송남근 시작. 구부러진 노송남근 바람에 건들거리고 시작. 바람에 건들거리고 허공중 천뜬 달은 시작. 허공중 천뜬 달은 사해를 비춰주노라.
비춰주노나. 시작. 사해를 비춰주노나. 예. 뒤에는 똑같은데 앞에 바람에 건들거리네까지만 조금 틀린 겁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다시 한번. 구부러진 노송남근. 시작. 구부러진 노송남근 바람에 건들거리고. 시작. 바람에 건들거리고 허공중 천뜬 달은. 시작. 허공중 천뜬 달은 사해를 비춰주노나. 시작. 사해를 비춰주노나. 어랑 어랑 어야 어야 더야 내 사랑아. 다시 구부러진 구부러진 노송남근 바람에 건들거리고 허공중 천뜬 달은 사해를 비춰주노나. 어랑 어랑 어야 어야 더야 내 사랑아. 휘늘어진 휘늘어진 낙낙장송 휘어 텀석 잡고요. 해달뿐이네 심정 하소연이나 할거나. 어랑 어랑 어야 어야 더야 내 사랑아. 산수갑산 산수갑산 모르다래는 얼클어 설클어 졌는데 나는 언제 님을 만나 얼클어 설클어지느냐. 어랑 어랑 어야 어야 더야 내 사랑아. 산개꿀 산개꿀 큰애기 정든 오기만 기다리고 천만 우리 동포 통일되기만 기다린다. 어랑 어랑 어야 어야 더야 내 사랑아. 네. <clears throat> 삼계골에서 옛날에는 5천만이 아니라 3천만이라고 불렀거든요. 근데 그동안 이제 많이 늘다 보니까 5천만으로 바뀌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예, 백두산 명물음부터 다시 한 번씩 딱 해보고 수업은 마치겠습니다. 다시 백두산 시작. 백두산 명물은 들쭉 열매인데 압록강 굽이굽이 이천리를 흐르네. 어랑 어랑 어야 어야 더야 내 사랑아. 구부러진 노송남근 바람에 건들거리고 허공중천 뜬 달은 사해를 비춰주누나. 어랑 어랑 어야 어야 더야 내 사랑아. 휘늘어진 낙낙장송 휘어 덤석 잡고요. 해달뿐 이내 심정 하소연이나 할거나. 어랑 어랑 어야 어야 더야 내 사랑아. 산수갑산 보루다래는 얼크러 설크러졌는데 나는 언제 님을 만나 얼크러 설크러지느냐. 어랑 어랑 어야 어야 더야 내 사랑아.
상계꿀 큰애기 정든 이모기만 기다리고 천만 우리 동포 통일되기만 기다린다. 어랑 어랑 어야 오야 도야 내 사랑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도 늘 행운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